네, 안녕하세요. 감귤랭가이드 제주항공 승무원 정수연입니다. 벌써 감귤랭가이드 사 탄인데요. 제가 평소에 힐링을 하고 싶을 때 어디를 가나 생각해보니까 성수동이더라고요. 성수동을 오실 때는 서울숲역에서 내리셔도 되고 아니면 뚝섬역이나 성수역에서 내리셔도 되거든요. 그럼 저랑 힐링하러 가시죠. 서울숲역에서 조금만 걸어오시면 그 바로 앞쪽 골목에 카페들이나 식당 그리고 베이커리, 소품샵들이 엄청 즐비해 있는데요. 이곳으로 조금만 더 걸어가시면 제가 소개시켜드리려고 했던 섬세이 테라리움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처럼 특이하고 특별한 전시회는 처음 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곳은 진짜 외국인분들이 꼭 방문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바로 이곳 섬세이 테라리움입니다. 이렇게 지하로 내려오시면 이제 이 전시 공간이 시작이 되는데요. 저희는 예약을 해서 이쪽에서 먼저 말씀드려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예약해 주셨을까요?
안녕하세요. 네, 정수연이요.
네, 예약 확인되셨고요. 섬세이 테라리움은 섬세이 브랜드에서 운영 중인 인공자연 체험관이고요. 현재 계신 지하 일 층부터 루프탑까지 총 다섯 개의 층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제일 먼저 입장하실 공간은 블랙아웃 공간입니다. 동굴을 모티브로 하고 있어서 외부의 시각과 청각이 차단되어 있고 앞이 컴컴해서 잘 보이지 않으세요? 천천히 나아가시다 보면 촛불 켜져 있는 공간 나오세요.
네.
그 공간에서 잠시 명상하고 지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눈 감으세요.
되게 마음이 고요해지고 편안해지는 그런 기분이에요.
그 공간 지나시면 바로 머리 위에 밤하늘의 오로라가 구현되어 있어요. 저희 천장에 있어서 놓치고 지나가시는 분들 많은데 꼭 보시고 지나가시길 추천드릴게요. 계단 따라서 올라가시면 일 층에 Sand of Dawn 공간이고요. 바닥이 모래로 채워져 있고 사면이 거울로 둘러싸여진 공간 나와요. 그 공간에선 오 분에 한 번씩 안개가 분사되고 있는데 체험하시고 지나가시면 되세요. 이 층에 Heart of Wind 공간이고요. 바람이 부는 갈대밭과 물침대 준비되어 있어요. 삼 층에 섬세이 포레스트 공간 나와요. 그 공간에는 카페하고 화장실 마련되어 있는데요. 카페에선 무료로 음료 한 잔씩 제공 중에 있어서 직원분께 주문해 주시면 되세요.
진짜 마음까지 정화되는 기분이에요. 음.
마지막으로 루프탑 올라가시면 중앙에 연못이 구현되어 있는데 다치실 수 있으니 꼭 들어가지 마시고 눈으로만 관람 부탁드릴게요.
네.
당연하게 누리고 있는 자연이 만약에 사라진다면 이라는 물음에서 이런 공간을 만들었다고 하시거든요. 테라리움과 같은 거대한 가상의 자연을 만들어서 자연을 느끼고 추억하며 살고 있을 미래의 언젠가를 이 서울숲에 그대로 구현해 두셨다고 합니다. 앞쪽에 소개되어 있는 글마다 한국어, 영어가 같이 있어서 외국분들도 여기 방문하셔도 전시 충분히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다들 꼭 한번 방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요. 성수동에 완전 초기부터 자리 잡고 있는 독립 서점이 있다고 해요. 근데 또 이곳이 특별한 이유는 지하에 버섯을 재배하는 카페를 함께 하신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네, 가게 들어왔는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이 가게에서 뭐 플리마켓 같은 것도 진행하고 있고 이런 페어도 가끔씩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하에 버섯을 재배하고 있다고 하셔서 곳곳에서 버섯을 만나볼 수 있어요. 지금은 버섯 재배하는 곳이 정비 중이라고 하시거든요. 뭐 굿즈들이나 들을 판매하고 있으니까 서점 오셨을 때 한번 구경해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매년 책 구독 서비스도 지금 진행하고 있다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사장님이 선정한 책들을 직접 받아서 읽어보실 수도 있대요. 사장님이 이제 책들 다 curation을 해준다고 하셨거든요. 저도 오늘 가지고 갈 책을 한 권 골라서 사가 볼게요. 책들이 많이 있는데 저는 뭔가 사장님이 쓰셨다는 이 책이 궁금해요. 저는 이 책을 한번 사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사인을 해드린, 해주신다고 하셔서 사장님께 사인을 한번 받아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희는 이제 전시회도 보고 서점도 왔으니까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갈 건데요. 성수동에 되게 유명한 비건 레스토랑이 있다고 그래서 찾으러 왔어요. 그럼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제가 주문한 연어볼이랑 토마토 수프가 나왔습니다. 연어볼은 연어랑 아보카도랑 볼이어서 연어볼이래요. 안쪽에 귀리밥이 들어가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완전 건강하고 다이어트도 좋은 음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가 템페 맛집으로 엄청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템페 추가했어요. 콩을 발효해서 만든 음식이라고 했거든요.
음, 이건 기름에 튀긴 것도 아니고 감자도 아닌데 해시 브라운 그런 맛이 나요. 음, 이 귀여운 토마토 스프 한번 먹어볼게요. 토마토인데 크림 맛도 나고 진짜 부드럽고 맛있어요. 얘는 약간 매콤한 맛이 조금 첨가돼 있어서 또 요새 날씨가 추우니까 이런 따뜻한 음식이 생각이 나는데 이거, 이거 진짜 <laughs> 한번 드셔보실래요? 그럼 감귤랭가이드 점수는요, 요거 사 점 칠 점, 이 스프 사 점 팔 점 하겠습니다. 비건이신 분들을 위한 음식도 있고 또 비건이 아니신 분들을 위한 음식도 있어서 진짜 좋은 장소가 될 것 같아요. 네, 저희는 밥을 다 먹었고 이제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볼 건데요. 이동하기 전에 또 한 곳 더 소개시켜 드리려고요. 최근에 디올 성수가 새로 생겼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더 많이 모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구경하면서 저도 사진 한 장 찍어보고 갈게요. 여기 안에 카페도 운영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네이버에서 예약 미리 하고 다녀오세요. 한참 전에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제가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곳은 티룸인데요. 여기서 다도도 즐기시고 앞쪽에 있는 서울숲 전경을 구경하실 수 있다고 하시거든요. 저희가 지금 한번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여기 앉으면 될까요?
네, 거기 앉으시면
네.
저희 그린랩은 ritual 공간으로 영 점 오 층, 이 층 스튜디오 다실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다실 같은 경우에는 시즌마다 차를 소개시켜드리는 공간이고, 영 점 오 층에는 이제 ritual에 관련된 제품들이랑 이 층 스튜디오 체크인하는 공간, 그리고 식물이나 꽃을 판매도 하고 있어요.
네. 네. 아, 네. 네. 어, 네.
그래서 이 층 스튜디오는 올라오면서 보셨겠지만 이렇게 좌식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 이렇게 통유리를 넘어서 서울숲 전경을 바라다보면서 사람이 이제 혼자만의 생각을 정리하는 그런 공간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laughs> 네, 저는 그린랩에서 차 마실 프로그램을 오늘 경험을 해봤는데요. 일단 이 공간이 너무 아늑하고 따뜻해서 들어오자마자 기분이 좋았거든요. 한 잔 한 잔 되게 정성스럽게 내려주셔서 챙겨주시는 그런 느낌을 받았고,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을 꼭 소개시켜주고 싶은 그런 공간이에요. 차뿐만이 아니라 하나하나 이런 페어링 해주신 이런 다과들도 너무 맛있고 창밖에 있는 서울숲 풍경을 즐길 수 있는 곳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국의 이런 차 마실 프로그램들도 꼭 한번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완전 프라이빗하게 그 예약하신 분들만 이용하실 수 있대요. 그래서 썸 타는 분들이 많이 오신다고 합니다. 썸녀랑 같이 여기 꼭 와보세요. 이상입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곳은요. 여기에 그 빵집이 있더라고요. 그 도둑이 돈 털러 왔다가 빵만 네 시간 동안 먹고 간 그 빵집 다들 아시죠? <laughs> 그 빵집이 이태원에 있다가 성수로 이전했다고 했거든요. 지금 한번 바로 가볼게요. 아, 그리고 여기는 글루텐 프리 전문 베이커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밀가루 못 드시거나 그런 분들도 이곳에 와서는 편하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비건이신 분들도 여기 오시면 맛있는 거 많이 드실 수 있습니다. 사장님, 그 도둑 픽이었다는 빵이 뭐예요?
도둑픽이요?
네.
여러 가지를 많이 드셔가지고.
저는 이제 주문했던 메뉴가 나왔는데요. 이렇게 추천해주신 두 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일반 케이크랑 맛이 얼마나 다른지도 한번 비교해서 먹어볼게요. 이건 딱 그 맛 나요. 찰떡 아이스 아시죠? 그 안에 있는 그 아이스크림 맛. 쑥 향기랑 같이 좀 약간 쫀득쫀득한 그런 느낌이고 그냥 비건인지 아닌지 모르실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그러면 초코파이도 먹어볼게요. 진짜 쫀득하고 엄청 꾸덕한 브라우니랑 견과류 그런 맛이 나거든요. 맛있어요. 왜 도둑이 빵 훔쳐 먹은지 알 것 같아요. 심지어 건강하기까지 하다고 하니까 이 커피랑 케이크랑 조합이 너무 좋습니다. 그럼 감귤랭가이드 별점은요. 요 케이크 사 점 삼 점, 그리고 요 케이크 사 점 육 점 하겠습니다. 건강한 케이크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써니브레드 꼭 한번 방문해보세요. 네, 이제 마지막 코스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치킨은 치킨집인데 누룽지가 같이 나오는 통닭집이거든요. 제가 누룽지 통닭은 어떻게 생겼는지 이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거는 근데 치즈 한번 늘어나는 거 보여드릴게요. 좋아. 이렇게 치즈랑 같이 해서, 저 지금 완전 프로 유튜버 같죠? 맞아요? 아무튼 제가 추가했던 소스 찍어가지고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어요. 외국분들 드셔도 크게 호불호 없이 무조건 좋아하실 것 같고, 요 치킨들도 진짜 촉촉하고 부드럽고 그거랑 같이 이 치즈랑 옥수수가 조화롭게 이렇게 돼서 하나도 안 뻑뻑해요. 근데 사실 이거 맛있을 수밖에 없는 조합이에요. 여기가 그냥 치킨이랑 다른 게 치킨 안에 누룽지가 들어있거든요. 이 누룽지랑 먹으니까 또 다른 색다른 맛이에요.
여기는 이런 열무김치가 같이 나오는 거예요. 오셔가지고 같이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국에 있는 문화 중에 또 한 가지는 파랑 닭이랑 같이 먹는 거예요. 그래서 파닭이라고 불리는 음식이 또 있는데 이 상쾌한 파랑 같이 이렇게 찍어 먹으면 입맛이 되게 정화되는 느낌이에요. 이 파도 시키셔야겠네요. 같이 먹으니까 맛있네요. <laughs> 누룽지 통닭구이의 감귤랭가이드 별점은요, 사 점 칠 점 하겠습니다. 칠 점 이거요? 이거요? 칠 점? 저 방금 이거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했어요, 저 방금? 칠 점? 벌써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고 시청해 주셔가지고 벌써 사 탄까지 왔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저의 영상을 좋아해 주신 것처럼 이번 영상도 부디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저희 감귤랭 가이드랑 제주항공을 사랑해 주시는 모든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